이 시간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루하루 우리에게 생명을 주시고 우리로 살 소망을 주시니 감사합니다. 주님을 바라며 하나님의 뜻을 행하며 이 하루도 살게 하옵소서. 특별히 오늘은 수능이 있는 날인데 하나님께서 우리 시험치는 자녀들에게 하나님 함께 하시고 지켜주시고 보호해 주시기를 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인도하옵소서. 주께서 역사하시고 인도하실 줄 믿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나님의 우리 찬양 함께 하겠습니다. 찬송가 이백팔십팔 장입니다. 찬송가 이백팔십팔 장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예수를 나의 구주 삼고 성령과 피로써 거듭나니 이 세상에서 내 영혼이 하늘의 영광 누리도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주께 맡긴 내 영 사랑의 음성을 듣는 중에 천사들 왕래하는 것과 하늘의 영광 보리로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주 안에 기쁨 누림으로 마음의 풍랑이 잔잔하니 세상과 나는 간 곳 없고 구속한 주만 보이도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아멘. 함께 하나님의 말씀 보겠습니다. 하나님 말씀은 시편 백사십칠 편 일 절에서 십일 절입니다. 시편 백사십칠 편 일 절에서 십일 절 말씀입니다. 할렐루야. 우리 하나님을 찬양하는 일이 선함이요 찬송하는 일이 아름답고 마땅하도다. 여호와께서 예루살렘을 세우시며 이스라엘의 흩어진 자들을 모으시며 상심한 자들을 고치시며 그들의 상처를 싸매시는도다. 그가 별들의 수요를 세시고 그것들을 다 이름대로 부르시는도다. 우리 주는 위대하시며 능력이 많으시며 그의 지혜가 무궁하시도다. 여호와께서 겸손한 자들을 붙드시고 악인들은 땅에 엎드러뜨리시는도다. 감사함으로 여호와께 노래하며 수금으로 하나님께 찬양할지어다. 그가 구름으로 하늘을 덮으시며 땅을 위하여 비를 준비하시며 산에 풀이 자라게 하시며 들짐승과 우는 까마귀 새끼에게 먹을 것을 주시는도다. 여호와는 말의 힘이 세다 하여 기뻐하지 아니하시며 사람의 다리가 억세다 하여 기뻐하지 아니하시고 여호와는 자기를 경외하는 자들과 그의 인자하심을 바라는 자들을 기뻐하시는도다. 아멘. 감사를 표현하기 위해서 무엇을 해야 할까요? 우선 해야 될 것이 있습니다. 감사를 표현하려면 먼저 감사의 대상을 정해야 됩니다. 첫 번째 감사의 대상은 우리 하나님, 성삼위 하나님이 되실 겁니다. 그 다음은 영적 양식을 먹이는 목사님, 이스라엘에서는 영적인 지도를 하는, 영혼을 태어나게 하고 영혼을 자라게 하는 그런 영적인 지도자들을 아버지보다도 더 우선되게 귀하게 여기는 그런 문화가 있습니다. 목사님, 세 번째는 부모님, 네. 그리고 선생님, 이렇게 되겠죠. 그 외에 감사해야 할 분들이 많을 수 있습니다. 평생 감사할 분과 올해 감사할 분을 기록해 보십시오. 성경은 영적으로 지도하는 목사님께 감사하라고 명합니다. 믿음의 영적 관계를 맺음으로 고아처럼 살지 않아야 한다고 말합니다. 엘리야와 엘리사의 관계, 또 사무엘과 나단 선지자와의 관계, 그리고 나단과 다윗과의 관계, 갓 선지자와 다윗, 그리고 바울과 디모데의 관계 등은 믿음의 영적 관계를 맺고 항상 영적 스승에게 감사하며 살아야 함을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감사한 그들은 스승을 닮아갔고 스승과 동일하게, 아니면 스승보다도 더 하나님 앞에 귀하게 쓰임받는 종들이 되었습니다. 그 다음은 부모님께 감사해야 하는 거겠죠. 앞에서 언급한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우리가 좀 더 구체적으로 보고 있습니다. 평생 공경하며 감사를 표해야 될 분이 바로 부모님입니다. 부모님이 없이는 여러분도 없습니다. 부모 공경은 십계명에 언급될 정도로 중요한 그런 계명입니다. 선생님은 삶의 스승으로 가르침을 주는 분이기에 반드시 감사하며 순종해야 됩니다. 그 외에도 여러분의 삶에 영향과 도움을 주신 분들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성공한 자들의 특징이 있다면 감사해야 될 분들에게, 특별히 우리 하나님께, 그리고 목사님께, 부모님께, 그리고 어, 선생님께 평생 잊지 않고 감사를 하더라는 것입니다. 이런 분들이 없이 자신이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평생 잊지 말고 은혜를 감사로 갚으시기 바랍니다. 명단을 적어 보십시오. 감사를 표현해야 될 분들을 기록해 보십시오. 자, 먼저는 대상을 정해야 된다. 그리고 그 대상이 왜 그렇게 대상으로 정하게 됐는지를 우리가 생각해 봐야 되겠죠. 두 번째는 감사 편지를 쓰기 바랍니다.
요즘은 감사를 표현할 수 있는 방법이 매우 다양해졌습니다. 여전히 편지는 최고의 방법입니다. 정성과 마음이 담긴 편지는 감동을 주기에 충분합니다. 감사하는 구체적인 이유를 기록하는 것이 좋습니다. 하나님께 우선 감사 편지를 써봅시다. 찬양과 몸으로도 하나님을, 하나님께 감사를 표현할 수 있습니다. 이스라엘에서는 유월절에 시편 백삼십육 편을 낭송을 합니다. 하나님께 감사를 올리기 위한 것이지요. 모든 시편은 감사의 고백이자 노래가 담겨 있습니다. 현대에는 또 동영상을 쉽게 만들 수도 있지요. 동영상을 만들어 감사를 표하거나 감사 카드를 써서 또 전달할 수 있습니다. 일상의 작은 부분도 감사 카드를 써서 전달함으로 그것이 더 풍성하게 되어질 수가 있습니다. 그럴 때에 관계의 풍성함, 또 감사의 풍성함을 누릴 수가 있습니다. 직-, 직접 방문해서 감사를 표현한다면 더할 나위 없이 좋을 것입니다. 밝은 웃음 안고 진심을 담아 눈을 보며 감사를 전한다면 행복하지 않을 수 없을 겁니다. 시간을 함께 보내는 것도 감사를 표하는 또 하나의 기가 막힌 방법입니다. 그 외에 다양한 창의적인 방법을 동원해서 감사를 표현하십시오. 감사를 받는 것도 좋지만 감사하기 위해 준비하는 어떤 과정 속에서 우리는 더 큰 기쁨을 누리게 됩니다. 감사를 받을 때 기쁘지만 감사를 하기 위해 준비하는 그 과정 자체가 더 풍성한 또 큰 기쁨을 그리고 만족감을 줍니다. 우리는 감사를 반드시 꼭 전달해야 됩니다. 그, 그럴 때에 감사가 진정한 감사가 될 수가 있습니다. 오늘 감사할 대상을 기록하시고 그리고 그분들에게 감사의 편지를 쓰십시오. 여러분에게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와 특별한 하나님의 선물이 주어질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감사할 그리고 감사에 대해서 배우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주님, 우리가 감사할 분들을 정하고 그분들에게 감사를 표현하는 그러한 삶이 되기를 원합니다. 모든 우리 믿음의 성도들이 감사 인생, 감사하는 삶이 사람이 되게 하옵소서. 그래서 감사가 풍성해져서 세상을 감사로 가득 채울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 시간 함께 하나님 앞에 우리 오늘 말씀을 따라 감사의 기도를 올리십시다. 그리고 오늘 수능일인데 위에서 수능 시험 치는 이들을 위해 기도하시고 함께 하나님 앞에 나아가면 좋겠습니다. 시험 잘 볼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십시오. 공부한 것들 잘 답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십시오. 그들이 애쓰고 수고한 부분에 대한 좋은 결실이 있도록 기도해 주십시오. 그리고 시험 친 이후에는 만족하고 자족하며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시험 칠 때에도 매 시험마다 기도하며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도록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함께 우리 기도하십시다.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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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 아버지 주님 붙드시고 인도하옵소서. 주님 주시는 은혜와 능력 가운데 서게 하시고 성령의 은혜와 능력 가운데 서기에 부족함이 없게 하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주님 도와주시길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이여.